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식입니다. 자, 오늘 이월 십구일 금요일이고요. 아유, 벌써 주말입니다. 시간 참 빨리도 가죠. 추위가 내일부터는 한풀 꺾인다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방심하지 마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마스크는 꼭 착용하고 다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 우리 몸은 소중하니까요. 자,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오백육십일 명이라고 하고요. 경남과 전남에서 시리아인 외국인의 이 친척 모임에서 다섯 명이 추가로 확진돼가지고 현재까지 국내에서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은 총 구십구 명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감염된 이 시리아인은 이 전남에 거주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이 가운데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팔십 명, 남아공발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열세 명, 브라질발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여섯 명이라고 합니다. 뭐 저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코로나보다 전파력이 무려 칠십 퍼센트나 높은 변이 바이러스가 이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숫자로 퍼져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정부 발표는 현저히 적게 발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뭐 얼마 안 되는 백신을 후진국에 지원하는 이 코백스 퍼실리티에서 들여와가지고 이 백신 쇼를 하고 있는데 백신에도 효과가 없는 이 변이 바이러스가 만약에 국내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다라고 하면 이 사월에 있는 서울, 부산 보궐선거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철저하게 통제를 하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률이 세계 일 위인 이스라엘이 이 백신 접종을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를 하고도 하루에 무려 사천 명 이상이 이 확진자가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여러분? 백신이 그만큼 효과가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놈의 정권은 몇 개 되지도 않는 백신을 가지고 올해 십일월까지 집단 면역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백신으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 종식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것도 사실이지만 이 백신 개발 기간이 너무 짧아서 임상 실험에서 확인된 효능과 이 안전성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없다라는 그런 회의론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이 일 년도 되지 않은 기간 동안 임상 실험을 마치고 현장에 투입된 탓에 백신의 효능과 안정성을 따져보기 위해서는 우리보다 먼저 접종을 시작한 나라의 그런 자료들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현재까지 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백신 접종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나라로 이스라엘을 꼽을 수가 있는데 전문가들은 인구의 백신 접종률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집단 면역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현재까지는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이 그 수준에 가장 가깝게 다가선 셈인데 백신 접종 후에 확진자 수가 좀 줄었다고는 하나 하루에 사천 명 이상씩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아직까지도 많은 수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백신 효과로 집단 면역을 달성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요, 백신의 효과가 회사마다 다 다른 이 짬뽕을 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백신 접종에 대한 선택권도 없이 복불복으로 접종을 한다라고 합니다. 누구는 운 좋게 화이자, 모더나 백신 맞고 누구는 효과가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지는 아스트라제네카를 접종해야 하고, 이게 뭡니까? 오늘 기사를 보면 백신 접종을 안 하겠다라는 그런 의사와 간호사들의 발언이 그대로 에스비에스에 보도가 됐다라고 합니다. 에스비에스는 큰일 난 겁니까? 이 정권이 그냥 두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된 마당에 에스비에스는 모조리 보도를 하기 바랍니다. 또 압니까? 에스비에스 때문에 이 정권이 무너지고 사회가 안정이 된다면 현재 방송국 중에 탑이 될지 모르는 겁니다. 이십육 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을 앞두고 의사들이 의무 접종을 반대한다고 하면서 코로나 백신 전체를 불신하는 성명서를 냈다고 하는데 사흘 만에 의사, 약사, 간호사 등 이 의료 관계자 천사백십칠 명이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국민들이 백신에 대해서 슬슬 눈을 뜨고 계신다니 이 방송을 하는 저로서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수도권 요양병원에 근무하는 간호사는 아스트라제네카 우선 접종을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임상실험 중에 중대한 부작용이 발생한 것을 본인도 최근에 확정된 후에 알게 됐다라고 하면서 그것에 대한 명확한 해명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불안해서 안 맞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안 맞으면 처벌을 한다라고 이 독재국가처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처럼 사실을 보도하는 사람은 가짜뉴스라고 징벌적 손해배상을 한다라고 오늘도 이 세균 총리님이 나오셔서 연일 국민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간호사는 식약처장님이나 질병청장님께서 먼저 접종을 하고 입증을 해주신다면 접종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겠다라고 말을 했고요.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는 방역 당국자들이 먼저 접종하는 방법도 고려해봐야 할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 국민들이 실험 대상도 아니고 육십오 세 이상 되는 고위급들부터 맞으라는 겁니다. 특히 이 문재인 씨도 육십오 세 이상이니까 영양제 같은 걸로 쇼하지 마시고 아스트라제네카로 정정당당하게 먼저 접종을 하고 정세균 총리도 이낙연도 다 맞으란 말입니다.
정말 웃기고 있지 않습니까? 이십육 일부터 노인 요양시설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앞두고 일부 병원에서 접종을 강요하자 의사들과 간호사들의 저항이 거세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몸은 소중합니다. 파이팅 하시기 바라고요. 요양병원에 계시는 부모님들을 생각하셔서 자녀분들도 무슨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요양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은 아시다시피 몸이 안 좋기 때문에 표현도 잘 못하시고, 그러니까 자녀분들이 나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며칠 전에 설대우 중앙대 약대 교수가 조만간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 훨씬 심각한 논란들이 넘쳐날 것이라고 예고를 했었는데 이런 일을 두고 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검사장급 인사에서 이제 배제당한 이 신현수 청와대 민정수석이 사의를 표명한 가운데 이 청와대와 법무부는 자기 식구들의 검사들을 요직에 배치하는 그런 내용의 차장 및 부장급 검찰 중간 간부 인사안을 마련한 것으로 어제 알려졌고요. 이 박범계 법무장관은 지난달 이십일일 평검사 인사안이 신현수 민정수석에 의해서 제동이 걸린 이후에 검사장급 인사에선 신현수 민정수석을 대놓고 패싱을 했고, 그 인사 기조가 이번 중간 간부 인사에도 그대로 반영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신수석을 패싱하고 민정비서관 이강철이와 논의를 해서 바로 대통령에게 재가를 받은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평검사 인사안을 신현수 민정수석이 제동을 걸었기 때문에 이번에 간부급 인사도 분명히 태클을 걸 것으로 판단하고 이 신수석을 제껴놓고 다이렉트로 대통령에게 재가를 받았던 겁니다. 완전히 의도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신수석이 격분할 만합니다. 이것들이 완전히 검찰을 해체시키고 자기 입맛에 맞는 검사로만 주요 요직에 배치를 해가지고 정권 말에 방탄용 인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 사진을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혈압이 터지실지도 모르시겠지만 일단은 죄송합니다. 이 사람 아시죠? 대표적으로 이 추미애가 장관으로 있을 때 대검 감찰연구관으로 임명을 했던 임은정 검사가 이번에는 대검 감찰 과정으로 예정이 돼 있다라고 합니다. 완전히 이건 노골적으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신현수 민정수석이 소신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윤석열 총장이 채널A 사건에서 한동훈 검사장을 감쌌다라는 이유로 직무정지와 징계 청구까지 당했었는데, 당시 한동훈 검사장을 압수수색을 했던 이 정진훈 차장검사는 한동훈 검사장이 변호사에게 전화 한 통 걸겠다고 하니까 본인이 그래 해 이렇게 허락을 해줘놓고 바로 패턴을 푸는 순간 북 날라찍 날라가지고 한동훈을 덮쳐놓고 본인도 맞았다라고 어, 병원에 입원을 해서 환자 코스프레를 하지 않았습니까? 당연히 멀쩡한 정진웅 차장검사는 코로나 검사를 받았다라고 아주 황당한 해명을 했었습니다. 아무런 증거도 나오지 않았고요. 이 때문에 윤석열 총장으로선 모욕적으로 받아들일 만한 인사였던 겁니다. 이를 알게 된 신현수 민정수석은 당시 윤 총장의 의견을 정상적으로 듣고 반영을 하라고 법무부에 강하게 주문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권의 계획에 차질을 빚을 수 있는 신현수 민정수석을 패싱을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현재 신현수 민정수석은 어제 문재인 씨가 참석한 티타임 때도 말 한마디도 안 했다라고 하고 현재는 휴가를 내고 월요일 날 출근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수석은 박범계를 다시는 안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 일은 이대로 수습이 될 것 같지 않고요. 일파만파 확대될 것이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